자, 얘는 주워온 두 번째 선풍기인데 이건 주워온 지가 좀 오래됐었는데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얘가 이제 대우전자 건데 그 예전 대우가 아니고 약간 중저가 가전제품 만드는 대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유니맥스나 이런 것처럼 중국산하고 비슷한 품질이라고 보면 되는데, 이제 가성비 위주의 뭐 좀 내구성은 안 좋지만 좀 저렴하게 나오는 그런 선풍기인 것 같아요. 버린 이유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다이얼은 살아있고 뭐 타이머도 살아있는 것 같고, 스위치나 이런 이상은 아닌데 약간 흔들리고 목 부분이 고정이 안 되네요. 이게 깨졌나? 위아래로만 되고 좌우는 안 흔들려야 되는데 좌우가 좀 흔들거리는 이상한 상태네요. 딱히 뭐 파손된 것 같진 않은데 높이 조절은 이상 없이 되고요. 지금 오른쪽에는 이 쇠 받침이 있는데 왼쪽에 지금 쇠 받침이 안 보이거든요. 뜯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정 안 되면 그냥 목을 아예 테이핑으로 처리해서 이렇게 고정하고 사용해도 2015년이니까 얘도 뭐 거의 한 7, 8년 이상 된 것 같고, 원래 약간 흔들리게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중국산 선풍기들의 가장 큰 문제가 플라스틱 두께가 얇아요. 그러니까 겉에서 봤을 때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만져보면 플라스틱 두께가 얇게 쌓여가지고 이제 시간이 뭐 한 1, 2년 정도 지나면은 삭으면서 부서진다던가 아니면 약간의 충격에도 이제 파손된다거나 요런 게 좀 단점이더라고. 가격은 뭐 거의 한 절반 이하니까 조심히 쓰면은 살만한데, 이제 좀 막 쓰는 경우에는 뭐 신일이나 삼성 같은 대기업 제품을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좀 쓰다 보면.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일단은 돌아가나 확인을 해보고, 돌아가면은 이제 목 부분을 그 다음에 처치하는 걸로, 돌아가지 않으면 또 뜯어서 뭐 콘덴서라던가 아니면 모터 부분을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가, 아, 이게 날개가 없네요. 다른 선풍기에서 떼어놓은 날개들이 있기는 하는데 일단 망을 제거하고, 지금 목 부분이 조금 이상하고 전체적으로 헐렁거리긴 하는데 모터 이상은 아닌 것 같은데 웬만하면 살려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못 살리는 경우가 이제 모터가 나간 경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거는 못 살리고, 콘덴서까지만 교체할 수 있는 수준이라서 제가 여기 핀 같은 거 보면 지금 이렇게 약간 좌우 대칭이 틀어져 있을 때 이거 이렇게 쳐가지고 좌우 대칭 살짝 맞춰주면 됩니다. 요거는 한쪽으로 쏠려 있을 때는. 그리고 잡고, 역시 이런 캡 같은 것도 두께가 얇죠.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이제 몇 번 꽉 조이고 하다 보면 여기에 또 깨지는 경우도 있고, 중국산들이 총체적인 난국이에요. 그리고 이 망도 지금 제대로 결합이 안 되어 있네요. 원래 요 홈하고 저 홈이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조립이 원래는 요 세로로 된 요 좁은 구멍이 여기 두 개 들어가는 이 상태가 맞는 상태 같습니다. 이 조립도 약간 이상하게 되어 있긴 했군요. 얘가 만듦새가 좀 그러긴 하네요. 보통은 이 홈이 길다던가 해서 딱딱 맞게 들어가는데, 이제 일단 모터 돌아가는 거는 이상은 없는 것 같고, 기름칠만 한번 해주고, 약간 덜덜거리는 소음이 있기는 한데 일단 이상은 없고, 회전도 되네요. 타이머도 정상 작동하고, 다른 부분은 그냥 망을 바꿔 끼거나 하면 되는데, 목까지 바꿔 끼려면 막 선을 다 끄집어 내 가지고 이 목을 다시 해야 되는데, 목이 또 회사마다 이 디자인이 달라가지고 안 맞는 경우도 있고, 아무튼 제가 볼 땐 목이 가장 난관이더라고요. 날개는 하나 있는 것 같다 껴보면 될 것 같고, 이게 목이 약간 이쪽으로 좀 틀어졌죠? 오른쪽으로. 구조상으로는 나사가 여기 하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뒤쪽에 나사가 있는데 뒤쪽 나사를 끌려면 얘가 위로 들려 나올 것 같은 생각인데, 여기 홈 튀어나온 부분 안쪽이나 위로 쇠붙이 자리를 잡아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들려 나오죠? 들려 나오고, 여기에 이제 선이 이 안쪽으로 관통해 있기 때문에 뭐 선을 살살 당긴다던가 뭐 알아서 해서 잡아 빼면 될 것 같은데, 선은 조금 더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 당기면 된 것 같고, 여기에 지금 걸리는 부분인데 얘가 안 걸리는 게 문제고, 첫 번째 문제는 스프링은 살아있고 얘가 뭐 쇠가 부러지거나 이러진 않은 걸로 봐서 원래 이 자리가 맞는 것 같긴 해요. 걸려있고 홈 부분이 약간 플라스틱에 삭아서 깨지긴 했는데 지금 거기를 이탈할 정도로 깨진 건 아니라서 거기 이상은 아닌 것 같고, 여기를 조이니까 이 쇠가 지금 고정이 됐거든요. 탄성하고 이 스프링, 이 나사의 조임을 적절히 조절해서 약간 빡빡하게 만들어주면 원래대로 될 것 같고, 여기에 뭔가 걸리는 부분이 날아간 것 같긴 해요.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나사가 끌어져 가지고 완전히 이탈을 한 것 같은데, 얘가 아마 스프링으로 볼 같은 게 하나 튀어나와서 딸깍딸깍 걸렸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날아가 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예 꽉 조여 가지고 그냥 그 각도가 고정되게 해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스프링의 영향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그냥 각도 고정을 하면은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. 한쪽으로 기운 거는 해결이 된 것 같죠. 오른쪽은 원래 철판이 없는 것 같고, 지금 이제 문제는 이 목을 잡아주는 철판하고 연결 부위 나사가 헐거워져서 얘가 흔들거렸던 거고, 지금은 아예 꽉 조여가지고 걸리는 거는 없지만 어느 정도 흔들거리지는 않고 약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, 여기 홈에다가 뭐를 하나 이렇게 박아가지고 요렇게 하면 이 정도만 돼도 나무를 고정하는 수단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? 제가 이제 주워온 선풍기 여러 개 중에서 뭐 아예 고장나서 버리면서 이 망이랑 날개를 떼는 게 있거든요. 이 날개 두 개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3엽하고 5엽, 뭐 7엽 뭐 이렇게 날개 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3엽 같은 경우는 풍량이 좀 이렇게 굵직굵직한 바람이 좀 세게 나오는 편이고, 이런 그 날개 수가 많아질수록 약간 이렇게 잔바람이 조금 나오고 바람이 덜 퍼지는 대신 직진성이 좋고 뭐 이런 장단이 있거든요. 약간 바람이 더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? 잘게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. 근데 대신 소음 면에서는 사실 3엽이 소음은 더 세긴 하거든요. 이 날개 자체의 소음은 약간 웅웅웅 하는 소음이 있고, 이런 5엽 날개들은 그거보다는 소음이 좀 적은데, 얘는 대신 약간 그 얇은 약간 윙윙하는 소음이 있어서 그거는 좀 개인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긴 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3엽이나 4엽도 뭐 크게 상관없더라고요. 얘가 지금 4엽인데 보면은 날개가 훨씬 더 넓고 그 모양이 이렇게 잘 파져 있죠. 그래서 바람이 풍량은 확실히 3엽이나 4엽이 더 좋은 것 같아요, 5엽보다는. 이제 5엽은 조금 더 부드럽고 뭔가 좀 편안한 바람, 뭐 그런 느낌이라서 바람만 따지면 3, 4엽, 뭐 약간 소음이나 뭐 다른 종합적인 이제 뭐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 그러면 그냥 5엽이나 7엽 이렇게 날개 많은 게 그냥 무난하긴 하고, 요게 조금 괜찮은 날개인 것 같아요. 일단 무게가 조금 더 나가고 모양은 같은데 이 플라스틱 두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고가의 날개인 것 같네요. 날개 자체는 대충 물로 한번 헹궈줬고, 곡순으로, 그리고 얘를 홈에 맞게 껴주고, 이제 선풍기들이 이 봉 두께는 뭐 이런 건 다 거의 공통 규격이라 웬만한 날개는 다 맞거든요. 근데 가끔 이제 이 봉 길이가 다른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는 요 턱이 좀 짧은 날개를 껴야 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자기 회사에서 파는 날개만 낄 수 있게 해놓은 경우도 있는데, 요즘엔 대부분 이제 뭐 규격이 비슷비슷해서 어차피 중국산 갖다가 메이커만 박아가지고 파는 거라 호환이 되는 편이고, 요거는 그냥 살짝 그냥 무게감만 이렇게 조여주면 되고, 미풍, 강풍 50W는 아닌 것 같고 한 40W 밑에 급인 것 같은데, 이게 모터 회전이 조금 그 와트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요. 다른 선풍기에 비해서. 강풍이 거의 다른 선풍기에 약간 중풍 같은 느낌? 뭐 망도 깨끗한 편이라서 딱히 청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조금 빡빡한 얘가 턱이네요. 됐고요. 높이 조절은 아무튼 이게 3엽하고 5엽을 굳이 바람을 비교하자 그러면 3엽은 약간 부채바람 같은 느낌? 그러니까 바람은 센데 뭔가 이렇게 구석구석 안 들어오는 느낌이라 그러면, 요 5엽 바람은 조금 더 이렇게 구석구석 들어오는 뭐 그 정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상 주온 선풍기, 대우 선풍기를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. 다행히 딱히 이상은 없네요. 목 부분 빼고는.